네, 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제 이 뉴스를 저녁답에 저, 접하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 여러분도 아마 충격을 받으셨을 겁니다. 어, 최민희 과방위원장 어, 딸을 국회 사랑재에서 혼사를 시키면서 뭐 모바일 청첩장을 보낼 때부터 이런저런 구설이 많더니 그 다음에 뭐 그 돈을 또 돌려주는 그 과정 속에서 또 이런저런 얘기가 계속 불거지고 있습니다. 어, 실정법 위반에 해당되는 것 아니냐라는 데까지 지금 얘기가 진전되고 있고, 과방위원장 사퇴하라, 뭐 의원직을 사퇴해야 되는 것 아니냐, 이제 여기 뭐 이런저런 얘기가 정말 어, 눈덩이 구르듯 이렇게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 아니 글쎄 에, 이번 달 시월, 시월 십팔 일, 어, 지난 토요일 날 결혼한 것으로 그렇게 우리는 알고 있는데, 그날 결혼식도 있었는데 실제로. 그런데 알고 보니 작년에 결혼했다. 작년에. 작년 팔월 십사일 날 최민희 딸 작년 팔월 십사일 날 작년에 결혼했다고 스스로 페이스북에 표시를 해놓고 또 뭐 작년에 화보도 이미 찍었다. 웨딩 화보라고 그러죠. 왜 그 결혼식 앞둔 신랑 신부들이 결혼식을 뭐 한두 달 앞두기도 하고 뭐 이럴 때 사진 왜 웨딩드레스 그다음에 신랑은 연미복 입고 이제 서울 시내 명소 찾아다니면서 사진 찍어가지고 결혼식 당일날 영상으로 이제 하객들한테 보여드리기도 하고 모바일 청첩장에 그 사진을 탑재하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일들이 전부 다 작년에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아니 이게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이게 뭔, 뭔가, 뭔가 삿된 것이 끼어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작년에 제가 이 시나리오를 어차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에 혼인신고만 해놓고 금년에 진짜 결혼을 한 것인지, 아니면 작년에 작은 결혼식 약식으로 뭐 유명 그 셀럽들은 어 왕왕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결혼식을 그 가족들만 모여서 일 차로 하고 또 그 이듬해 또 뭐 전국적으로 또는 세계적으로 같은 셀럽들을 모아서 성대하게 또 어마어마하게 치르기도 하고 뭐 그런 어 해외 연예인들 셀럽들 어 가끔 보기도 합니다만은 이 경우가 그런 것인지, 아니면 어, 뭐 혹한 얘기하듯이 아, 작년에 팔월에 결혼을 했는데 그때 뭐, 어, 약혼식 비슷한 그 약식 결혼식을 하, 하기는 했는데, 예, 그리고 부부가 이미 뭐, 어, 한 집에서 살기 시작했는지 집도 마련하고 그랬는지 거기까지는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건 사실은 그 최민희 과방위원장 엄마가 문제지 그 딸과 그 사위되는 남성분 뭐 그분들의 프라이버시는 어, 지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안 드리겠는데, 아무튼 예. 그러고 난 다음에 또 혹시 예, 뭔가 아, 금년 엄마가 과방위원장 된 다음에 시월 십팔 일 날 그때 국정감사도 있고 하니 그 기간에 어, 너 결혼식 하는 것이 아주 어, 하이라이트가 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한 것인지 오만 생각이 다 떠오르게 하는 그런 충격적인 뉴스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어제 저녁 무렵에 어, 대구에서 발행되는 매일신문이 단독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정말 놀랍게도 오늘 아침에 예, 프린트된 종이신문에는 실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 현재 이, 이 뉴스가 인터넷에는 떠 있더라고요. 네이버에는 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신문들은 종이를 인쇄를 할 때 어떤 판단에 의해서 이 기사를 어, 종이신문에는 보도하지 않았는지. 예, 곽상언 의원과 그 이 노무현 정신을 놓고 서로 다툼이 있었던 그 대목은 또 최민희 의원과 관련해서 또 대대적으로 보도를 하고 있는데 이 뉴스는 빼놓았습니다. 참 여러 가지 의혹이 중첩이 되고 있는데요. 내용을 좀 보지요. 어, 매일신문 아주 훌륭한 신문입니다. 여기 회장님이 아주 신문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어, 뉴스를 전달하는데 아주 힘을 많이 쏟고 있고 어, 그런 신문입니다. 어, 최민희 딸 당, 작년 결혼했다. 스스로 페이스북에 표시를 했다. 이제 이겁니다. 이 페이스북. 생일까지 나오네요. 구십구 년생이네요. 그 다음에 결혼 연애 상태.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 일 땡땡땡님과 결혼. 팔월 십사 일, 작년 팔월 십사 일이죠. 최민희 더불어민주당 의원의 딸 페이스북입니다. 이 상태입니다.
최민희 의원 딸이 자신의 소셜미디어 페이스북에 결혼 날짜를 지난해 팔월로 표기한 것으로 나타났다. 어, 이번 국정기간, 국정감사, 국감기간 결혼식 청첩장에 포함되어 있던 웨딩 화보 메인 사진 역시 지난해 촬영됐다. 정치권 일각에서는 지난해 결혼하고 결혼식을 올해 국정감사 기간에 올린 것 아니냐. 지난해 결혼, 이 지난해 결혼을 했다는 건 뭐 이제 한 집에서 한 입을 덮고 사, 살기 시작했고 이미 작년 팔월에 그리고 혼인신고도 했고 뭐 이렇게 봐야 되는 건지, 아무튼 아까 어, 봐드린 그런 시나리오입니다. 그때 이미 이 그 모든 결혼이 다 끝났는데 이번에 한 번 더 한 것인지, 어, 최민희 의원이 이제 국감이 끝나고 입장을 밝히겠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최 의원의 딸은 정모 씨고 그 최 의원에게 사위되는 사람은 김모 씨입니다. 이 두 사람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사일 결혼했다고 표기를 해놨습니다. 이 표기가 뭔가, 뭔가 우리가 아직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뭔가 사연이 있는 것인지 말이죠. 그리고 결혼식은 올해 시월 십팔일, 두 날짜 사이는 사백삼십 일 차이가 난다. 일 년하고도 두 달 차이가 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일 년하고 두 달. 일 년하고 두 달하고 나흘 차이가 나네요. 이게 이제 웨딩 화보 사진입니다. 얼굴은 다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페이스북에는 둘의 웨딩 화보 사진이 올라와 있는데 이 웨딩 화보 역시 작년에 서울 용산구 해방촌에서 촬영된 것으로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 이제 올해 저기 청첩, 모바일 청첩장에도 다 게재가 됐다. 지금 얼굴을 다 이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습니다. 어, 정치권 일각에서는 이런 말이 나오고 있다. 최 의원 딸의 페이스북에 따르면 지난해 팔월 십사일 이미 결혼 일자가 명시되어 있다. 오월, 시월 결혼식의 모바일 청첩장 사진까지 지난해에 게시되어 있었다. 이 사진들이 다 작년에 떠 있었다는 거죠. 결혼 한두 달 전에 떠 있는 건 봤는데 일 년 전에 떠 있는 건 저는 처음 봅니다. 왜 어떤 이유 때문일까? 만약 딸이 지난해 이미 혼인신고를 했거나 약식 결혼식을 올렸다면 왜 일 년이 넘은 뒤 국감 중에 국회에서 본식을 치렀는가 의문이 남는다. 십일월 이후로 일정을 조정할 수도 있었고 국회 사랑제 예약이 어렵다면 굳이 국회를 고집할 필요도 없었다. 이런 거죠. 그죠? 예.
꼭 결혼식 장소를 신부와 신부 어머니만 결혼식 장소를 찾아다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신랑도 있고 신랑 쪽 부모님들도 계실 텐데 그쪽에서는 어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셨는지, 그 다음에 일 년 전에 에, 혼인신고를 한 것이 사실인 건지, 그때 이미 약식으로 뭐 가족들만 모여서 약식 결혼식을 한 것인지, 이번이 본격적인 진짜 결혼식인 것인지, 어떻게 된 것인지, 왜 그리고 국정감사 기간 중에 결혼식을 한 것인지, 왜 굳이 국회 사랑제를 고집한 것인지. 최민희 의원 참 답답하다면서 국감 끝나고 사실관계만 차분히 정리해서 페이스북에 올리겠다. 사실관계만? 그동안은 뭐 이런저런 비유법을 많이 썼잖아요. 네? 가령 뭐 양자역학 공부하느라 어쨌다는 둥, 뭐 노무현 정신이 어떻다는 둥, 그런 얘기를 해서 그것이 또 일파만파로 더 논란이 되니까 이번에는 사실관계만 얘기하겠다. 차분히 정리하겠다. 그런 얘기 같아요. 딸은 여러 차례 연락에도 답이 없었다고 하고, 그 딸 정모 씨의 모바일 청첩장은 비공개로 처리됐고, 어, 정 씨의 페이스북도 어, 친구가 아니면 볼 수 없도록 닫혀 있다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곽상언 더불어민주당 의원하고는 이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거 잠깐 보겠습니다. 이 이제 축의금 논란에 대해서 곽상언 더불어민주당 노무현 전 대통령 사위 되는 분이고 지역구가 종로구입니다. 최민희 전 민주당 의원을 향해서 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적어도 엿장수 마음이 노무현 정치는 아닐 것이다. 당신 마음대로 엿장수 마음처럼 노무현 정치를 아무데나 갖다 붙이지 말고 당신 마음대로 뭐 이렇게 비유법 써가지고 하지 마라. 뭐 암세포에 비유하고 뭐 그랬거든요. 최민희 의원이 축의금 논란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런 언론 보도 등을 이렇게 비판을 했었는데 교활한 암세포로 규정을 하고 이제 그러면서 노무현 정신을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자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되는 곽상언 같은 민주당 의원이 엿장수 마음이 노무현 정신은 아니다. 그런 겁니다. 이 의원이 페이스, 뭐라고 페이스북에 했느냐. 다시 노무현 정신으로 무장할 때 라고 말했다는 것에 대해 그런 겁니다. 이제 곽 의원이 노무현 정치, 노무현의 정치는 자신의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 이익을 우선한다.
가치를 무시하고 이익을 추구하는 것, 공동체의 이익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을 위해 선택하는 것, 자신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이익과 공동체 가치를 해하는 것, 노무현 정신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민주당의 이미지에 먹칠을 하면서 과방위원장 되는 사람이 자기 딸아이를 위해서 국회 사랑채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피감기관에게 뭐 청첩장을 돌렸다는 의혹, 뭐 액수를 상당한 금액을 축의금으로 받았다는 의혹, 이런 것들이 다 노무현 정신은 아닌 것이다. 이제 이런 겁니다. 최 의원은 뭐라고 그랬었냐? 최민희 의원은 노벨 생리학상과 노무현 정신 그리고 깨시민이라는 글을 올리면서 허위 조작 정보에 뭐 휘둘리지 않도록 어, 뭐 그런 깨어 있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악의적 허위 조작 정보는 사회적 가치관을 병들게 하는 암세포라 생각했다. 이런저런 모색 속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지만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절 T세포 역할을 하자. 깨시민으로서 뭐 이런 얘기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곽상언 의원이 네, 엿장수 마음대로 하는 것이 노무현 정신은 아니다. 이렇게 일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